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뭐야, 왜 2대1이야? 얘들아, 왜 나가? <laughs> 아니, 게임을 3대3 헌터했는데 갑자기 뭘, 눈치 게임이냐? 자, 말도 안 되는 게임이야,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2대1을. 자, 3대3 헌터에서 2대1 헌터로 바뀌었네요. 자, 아, 오케이. 아, 1대1대1 하자. 동맹 해체하고 1대1대1 합시다. 아, 오케이. 나이스. <laughs> 그러면서 가장 먼저 발견한 사람이랑 동맹하고 사기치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좋아요, 나의 곱슬 놈이 갑니다. 사기치면 돼. 일단 1대1대1대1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말 들어줄 거야. 1대1대1대1을 하면 되겠네 이러면서. 현실은 아니죠? 현실은 2대1. Oh yeah, come on. 자, 죽죽 찍어주라 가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전. 오케이. 좋았어. 말 통하네. 말 통해, 말 통해. 자, 여러분 1대1대1대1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1대1대1대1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전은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보라색 머리 위에 떠있고, 자, 그러면서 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개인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전. 예. 개인전, 개인전, 개인전. 자, 원래 개인전이지. 헌터는 개인전이야, 원래. 자. <laughs> 자, 보라. <laughs> 보라 7시라고 친절하게 알려주시네요. 예, 고맙습니다. 좋아요. 보라 7시라는 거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 3hatchery build 가도 될 것 같아. 예. 3hatchery build 가고, 입구를 쪼이자. 해골 실프님 별풍선 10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후후! 와, 해골 실프님 서포터 가입까지! 와, 진짜 감사합니다. 해골 실프님. 클라시. 해골 실프님, 클라시! 링보다 히드라를 가는 게 낫거든. 예. 일단 드론 한번 찍고, 링 6개 찍어서 테란 상대하는 그런 build 짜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mechanic 갈 거야. 어찌됐든 지 혼자 살아야 되니까. 아, 혼자 1대1대1대1 하는 거니까. mechanic 갈 거예요. 그럼 히드라지. 주황님, 뭔 소리? 자, 무슨 정치를 하고 있어. 아니, 주황님 이상하다. 수상한데, 주황님. 아, 주황님, 걸렸어? 뭐야, 걸렸어? 저 연기죠? 내가 볼때 연기야. 지금 보라색 존나 연기하는 거야. 일부러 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믿자, 믿자. 이거는 보라가 존나 머리 쓴 거야. 왜냐면은, 머리를 써서, 어제, 이렇게 해서 서로 먼저 싸우게 만들려는 그런 작전. 그러면서 자기들 몰래 클려는 그런 작전이에요. 근데 넘어가면 안 됩니다. 저런 거에. 저런 거 넘어가면 안 돼. 히드라 웨이브 칠 수 있을 때 웨이브 치고, 병력 됐을 때 가서 끝내면 된다, 얘들아. 7시라고? 오케이. bionic인데? 왜 bionic 가지? 러커로 가야겠다, 그러면. sunken으로 버티면 되겠고, 일단 초반은 sunken으로 버틸게요, 그러면은. 이거 다 히드라 말고, 드론 뽑아. bionic 간다는 거는 초반에 승부를 보겠다는 그런 생각인데, 그거는 좀 잘못된 생각이죠. 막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sunken을 도배해서 상대방 공격을 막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lurker로 넘어가서 lurker로 버티고, 그러면서 mutalisk나 뭐 이런 것들을 콤보 플레이 보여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깔끔하게.
깔끔해. 굉장합니다, 지금. 자, 그러면서 일단 이분도, 자, 되고 있고요. 온다, 온다, 온다. 오는 거 만집 확인하고, 앞쪽에 sunken 5개 정도 지어주면은 절대 못 뚫거든요. 지금 있는 bionic 단계로 저를 못 뚫어내기 때문에, 일단 보라의 첫 번째 타깃은 나일 거야. 왜냐면 제일 가깝기 때문에 나로 선택을 하겠지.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보라색도 있고, 제가 이거를 막기만 하면은 hydralisk 넘어가서 lurker로 가면서 운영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못 뚫죠. Sunken 5개 있기 때문에 못 뚫어요. 자, 그러면서 병력 쭉쭉쭉 쪼아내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저 보라랑 왜 안 싸우냐, 주황은. 보라 그냥 나만 죽이겠다, 나만 죽이고 나가겠다는 생각 같은데, 얘들아. 어이가 없네. 자, 나를 죽이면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니야. 너네 둘이 또 싸워야 돼. 자, 이상한 생각하지 마. 자, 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스까지 캐주도록 하고요. 드론을 많이 붙였고, 이 앞마당 입구 확보의 차이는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자, 로코까지 완성이 만약 된다 이러면은 답도 없습니다. 예. 중앙이랑 만났죠? 센터 잡기 시작하는데, 자, 이거는 개이득이죠. 자, 보라? 주황이 질병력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자, 주황 다 죽었죠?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보라를 먼저 죽이겠다. 보라를 죽이는 게 맞아. 자, 필요 없어. 뚫으면 돼. 가자. 뚫을 수 있어. 간다.
이거 뚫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거 병을 많을 수가 없거든요. 저거 앞마당 멀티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무조건 이기죠. 고고고! 후후! 보라를 죽이자! <laughs> 자, 본인의 병력을 모아줍시다, 여러분들. 병력을. 자, 좋아요. lurker 받고. 정치했네, 둘이서. 야, 무슨 소리야? 우리 줄겸 유저인데. 아니, 무슨 소리라는 건지 이해 못함. 예. 뚜루루루루루. 자, 일단은, 보라색 일단은 거의 망해가죠? 자, 망해가고 있는 가운데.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좋아. SCV 다 털어버려, 그렇지. 어이, 씨발, 눈치챘네? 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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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들어와. 들어와. 자, 옵티머 없다는 거 보이거든요? 이분 비전 안 끄시네? <laughs> 공격 들어갑니다. 나는 공격. 비전 이제 끄셨는데 답도 없지요. 이티의 승리. 예헤요 야후. 아, lurker 이제 제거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병력이 나오고. 아, 주황님 약간 눈치챘었는데 늦었어.
이티의 승리다. 이티의 정의 구현. 이게 바로 정의 구현이지. <laughs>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티죠. 클래스 남다르고, 지칩시다. 아, 지쳐요, 빨리. <laughs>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한데. 자, 주황님 아웃. Command center 여기 있지? 없네? 아니, 구두 왜 취소해? 에, 눌러. 아, 님들. 동맹하고. 아, 동맹하고 끝내자고 하려고 그랬는데. 동맹. 동맹 승리하면 되잖아. 아, 얘들아, 왜 이렇게 나쁜 쪽으로만 생각해? 그냥, 재밌게 게임한 거지, 우리. 보라 삐졌네, 이거. 보라 삐졌어. 보라님! 아, 동맹하고 나가려고 했지. 왜 나갔어? 아니, 동맹하고 나가면 되잖아. 아니, 내가 구독 취소한다고 그런 게 아니라, 아니, 동맹하고 나가면 우리 다 같이 이긴 거 아니야. 패배 안 뜨잖아. 아니, 진짜. 아니, 누가 구독 취소한다고 그래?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예.